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평안을 빕니다. 참으로 은혜로운 아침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과 친지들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게 되는 십이월입니다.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거룩한 계절 대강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십니다. 주님은 구원으로 진리로 사랑으로 우리를 위하여 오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받은 기쁨을 가슴에 안고 뜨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기쁘게 살아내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두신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사랑의 주님, 저의 교만을 벗겨주셔서 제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이기에 주님이 저를 찾아오신 것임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향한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회개하여 구원함을 받게 하시옵고 마침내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은혜에 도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셨는데 아홉 명은 예수께로 오지 아니하고 한 명만이 예수께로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이야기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로 어, 지나가시게 된 것이죠. 그 지나가고 있을 때 한 마을에 이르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여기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라고 이렇게 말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나병 환자는 마을 안에 함께 살 수가 없었지요. 또 나병 환자는 자신들의 병이 다른 사람들에게 옮긴다고 하는 것 때문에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죄인이며 또 나병을 가지고 있기에 가까이 동네에 와서 지내지 못하고 동네 밖으로 나가서 살도록 그렇게 했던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뵀지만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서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여기서 주는 의미는 대단히 예, 특별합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그들은 예수께 나아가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시고 예수님께 자신의 그 인생의 문제나 구원의 문제, 죄사함의 문제에 대하여 은혜를 받지 아니했습니다. 이에 비하여 이 죄인이라고 취급된 나병 환자, 아, 이들은 가까이 갈 수도 없는 처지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향하여 멀리 서서 그것도 소리를 높여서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했던 것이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예수님께 외쳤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의롭다 스스로 생각하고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한 교만한 많은 사람들과 나병 환자로서 나는 참으로 죄인이고 사람들 속에 있을 수도 없는 자격 없는 자라고 생각한 이들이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열망했던 것이죠. 물론 그들이 자신들의 처지가 어렵고 고통스러워서 그리 했을 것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누가 예수님께 다가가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자비를 구하는가? 바로 스스로 의롭다 생각하고 스스로 경건하다, 거룩하다 생각하는 이들은 예수님께 다가가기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그와 같은 이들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겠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사람 자신들이 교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아니한 것이죠. 그러나 실상은 어떤 인간의 경건함과 거룩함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를 다 씻고 거룩하고 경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완전하다고 생각하고 온전히 경건하고 온전히 거룩하다고 스스로 믿어버리는 것이 문제죠. 그것은 바로 어둠이요 또한 교만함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로 나가게 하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이죠.
어, 나병 환자, 그들은 죄인입니다. 그들은 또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로부터도 버림받고 사람 가까이, 사람 사는 동네에도 들어가기가 어려운 자입니다. 바로 그런 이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열망, 이런 것들이 살아있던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구원함을 입고 치유함을 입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 이렇게 됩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멀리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예수 선생님이여. 정말 애절한 부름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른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정말 그들의 배 밑에서 나오는 고통의 간구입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바로 그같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외침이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요청할 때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교만에서는 이런 말이 안 나오죠. 내 스스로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상황이었어도 이런 말이 안 나옵니다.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그때 주님께서 나타나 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때 예수께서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그 간청을 어, 알고 계시기에 가서 그냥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랬더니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깨끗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예수님께서 불러서 그들에게 손을 얹어 죄사함을 선포하신 것도 아니고 또 안수 기도를 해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냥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했더니 이들이 제사장들에게 가는 것이죠. 본래 나음을 입으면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도록 이렇게 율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너희는 이미 나은 줄로 알고 믿고 그냥 제사장에게로 가라. 그 말을 그대로 믿은 것입니다. 이렇게 순전한 믿음이 결국 이들을 나병 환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응답을 받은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 순전한 마음으로 온전히 믿고 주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아, 주께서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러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미 내가 성경을 통해서 다 말하지 아니하였는가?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행하면 됩니다. 그거 외에 다른 것이 필요할 때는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땐 그 말씀을 따를 것이요. 또 그런 말씀이 없을 때에는 이미 성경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 따라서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후 십오 절 말씀에 특별한 말씀이 나옵니다. 고침받은 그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 예, 참으로 어, 열 명이 치유함을 받았는데 아홉 명은 치유함 받고 어, 감사는 했겠죠. 그리고서 그들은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께로 찾아왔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고 치유함을 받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어, 배불리 먹기도 하고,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이죠. 어, 모든 이렇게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을 때에 그 은혜를 일회성의 은혜가 아니라 계속해서 은혜를 입고 예수님과 더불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가 복된 삶을 사는 방법은 예수님께로 나와서 주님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이죠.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여기서 특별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이방인이든지 아니든지 유대인이든지 아니든지 유대인들이 좋다고 인정을 하든지 아니하든지 상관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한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의 은혜 아래서 함께 살기를 원하면 그 누구라도 이 같은 은혜를 입고 구원함을 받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너희들이 유대인이라 하지만 그러나 은혜를 입었을 때에 너희들은 어떻게 하였는가? 아, 다 제각기 은혜 받은 거, 도움 받은 거, 복 받은 거 가지고 뿔뿔이 자기 길로 간 것이죠. 그런 이들은 그 복으로 끝나고 그 인생은 거기서 끝납니다. 그러나 그런 은혜와 복을 누렸을 때에 참으로 주님께 나와서 주님 가신 길, 길을 갈 때에 생명의 길이요, 진리요, 진리의 길이요, 좁은 길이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지만 거기에 영생의 길이고 거기에 구원함이 있고 천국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은 길을 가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점을 굉장히 눈여겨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나를 따라오라, 그리고 내 종이 되라, 내 말을 들어라 하면서 예수님이 묶어놓지 않았습니다. 일어나 가라, 됐다. 내 삶, 그 삶으로 뛰어들어라, 됐다. 그러면서 축복의 말씀이 보태지는 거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치유받아서 육신의 몸이 나았다. 그런데 거기에 더하여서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너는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로 다시 오지 아니한 아홉 명의 사람들은 육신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육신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영혼의 복, 결국은 영생을 얻고 천국에 이르는 데까지는 미치지 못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의 신앙은 어떠해야 되는가? 이 열 명의 나환자들처럼 정말 예수님께 다가갈 수도 없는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멀리 서서라도 소리를 높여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애절하게 말할 수 있는 거룩한 갈망, 치유함을 받고자 하는 갈망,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갈망, 복되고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는 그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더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은혜를 입었으면 내가 그 은혜 입은 것을 받았으니 됐다. 그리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영혼의 구원, 영생의 구원, 또 천국에 이르기까지 주님과 더불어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데에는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부르짖고 구하여서 주님의 은혜를 입어서 불쌍히 여김을 받고 구원함을 얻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더욱이 주님께 나와서 일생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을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자유하게 묶어두신 것이 아니라 그래 내 삶을 내가 충실히 살라 하시면서도 그 영혼을 구원하여서 영생과 천국에 이르는 기쁨과 삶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이죠. 이 같은 것이 은혜 받는 길이고 또 은혜 받은 이들이 살아가야 하는 길인 것이죠. 여러분께서 오늘도 이 같은 은혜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도 나병 환자처럼 멀리서조차 가까이 다가갈 수 없을지라도 소리를 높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간절한 마음, 거룩한 갈망, 치유함을 받고자 하는 마음, 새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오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로 인하여 주님께로부터 은혜를 입고 거듭남에 이르도록 인도해 주시고 모든 인생의 문제가 해결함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뿐만 아니라 은혜 받은 이후에 주님과 더불어 일생을 함께 살고 영혼의 문지방을 넘어서 천국에까지 이르도록 인도해 주시고 늘 구원을 받은 영혼으로서 복되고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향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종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재물을 잘 관리하고 나누는 청지기 생활을 하십시오. 재물은 재정적인 면만이 아니라 영적 성장의 귀한 도구입니다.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렸는가? 투기하지 않고 올바로 투자하였는가? 빚을 지지 않고 작은 것이라도 귀히 여겼는가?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사용하였는가? 주 앞에서 물으십시오. 존귀하고 영화로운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